반갑습니다. 정원다육화분 채널의 정원입니다. 평범한 일상에 행복을 드리는 다육화분 채널입니다. 오늘은 7월 19일 영상이고요. 오늘도 이렇게 다양하고 예쁜 수세 공방분으로 영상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정원다육화분 채널을 구독 전이시라면 잊지 마시고 구독 꾹 눌러주세요. 그럼 오늘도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리는 1번 화분은 바이스 공방 화분입니다. 가격은 개당 24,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인데요. 3종 세트 구입 시 72,000원이지만 오늘 영상에서 큰 할인으로 3종 세트 구입 시 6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쏙 들어가고도 이 정도 여유가 있기 때문에 여러 포트 합식하시기 좋은 사이즈의 화분이고요. 가볍게 유약이 칠해져 있어서 항상 더러움을 타지 않는 깔끔한 수세 공방분입니다. 하나하나 이렇게 입체적인 꽃 코사지로 포인트 되어 있고요. 아래 안정감 있는 다리랑 넉넉한 배수 구멍도 확인하시고요. 사이즈 재봐드리도록 할게요. 입구 사이즈가 12cm가 넘고요. 높이는 8.5cm 나오는 화분입니다. 이렇게 다양한 꽃 코사지로 세트 구성한 상품인데요. 1번 바이스 공방 화분은 3종 세트 구입 시 12,000원이 할인된 금액으로 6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2번 디자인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역시나 이렇게 다양한 꽃 코사지로 세트 구성한 화분입니다. 보라색상 바탕에 잔잔한 꽃나무를 담아주신 바이스 공방 화분 한 점과 주황색상 바탕에 쨍한 색감이 예쁜 노란 색상 꽃으로 포인트 되어 있는 화분 한 점, 그리고 핑크 색상 바탕에 붉은 색상 꽃으로 포인트 되어 있는 화분 한 점을 세트로 구성한 상품인데요. 코사지 하나하나 너무나 깔끔하게 제작해 주셨고요. 가볍게 유약이 칠해져 있어서 항상 더러움을 타지 않는 예쁜 화분입니다. 종이컵이 들어가고도 이 정도 여유가 있기 때문에 세네 포트 넉넉하게 합식 가능한 화분이고요. 사이즈는 평균적으로 입구 사이즈가 12cm, 높이 8.5cm 나오는 화분입니다. 2번 세트도 3종 세트 구입 시 72,000원이지만 오늘 영상에서 큰 할인으로 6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3번 화분은 고미공방에서 제작해주신 캐릭터 화분입니다. 이렇게 파마머리를 꽃 코사지로 표현해주신 굉장히 물마름에 좋은 토분 화분인데요. 가격은 개당 14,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이라 2종 세트 구입 시 28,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일체형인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이렇게 다리를 접어놓은 듯한 주물럭 형태의 화분이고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9.5cm, 높이도 9cm 나오는 화분입니다. 3번 고미공방 화분은 2종 세트 구입 시 28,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4번 화분은 다육이를 식재했을 때 더욱더 잘 어울리는 흑고울 공방 화분입니다. 커다란 입체적인 장미 코사지로 포인트 되어 있는 화분인데요. 가격은 개당 26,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입니다. 2종 세트 구입 시 할인해서 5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50,000원 이상 무료 택배 가능한 상품이기 때문에 무료 배송으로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 입구 사이즈가 11cm, 높이도 10cm 나오는 화분입니다. 아래 시원한 다리랑 넉넉한 배수구멍도 확인하시고요. 역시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쏙 들어가고도 여유가 있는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4번 흑고울 공방 화분은 2종 세트 구입 시 할인해서 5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5번 화분도 개당 26,000원에 판매하는 흑고울 공방 화분입니다. 카키 색상 바탕에 핑크 색상 장미 코사지와 역시 이렇게 붉은 색상 장미 코사지로 포인트 되어 있는 화분인데요. 사이즈 재봐드리도록 할게요. 붉은 색상 화분은 입구 사이즈가 11cm 나오고요. 핑크 색상 화분은 10.5cm 나오는 화분입니다. 아래 굽다리랑 역시 넉넉한 배수구멍도 확인하시고요. 다육을 식재했을 때 너무나 예쁜 흑골 공방 화분은 2종 세트 구입 시 할인해서 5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6번 화분은 정스공방 화분입니다. 이렇게 귀여운 아이들 캐릭터로 포인트 되어 있는 화분인데요. 가격은 개당 32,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입니다. 2종 세트 구입 시 할인해서 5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사이즈 감안하실 수 있도록 종이컵을 놓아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종이컵 하나가 역시 이렇게 쏙 들어가고도 여유가 있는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8cm, 높이도 8.5cm 나오는 화분이고요. 동글동글 귀여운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귀여운 아이들 캐릭터에 반짝반짝 보석을 더해주신 사랑스러운 화분입니다. 6번 정스공방 화분은 2종 세트 구입 시 할인해서 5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7번 화분은 이렇게 마감이 깔끔한 마리공방 화분입니다. 가격은 개당 14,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이고요. 색상은 영상과 동일하게 4가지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4종 세트 구입 시 56,000원이지만 할인해서 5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무료 배송 가능한 상품인데요. 입구 사이즈가 9.5cm, 높이 9cm 나오는 화분입니다.
아래 안정감 있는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하단에 마리 화분이라고 이니셜이 새겨져 있고요. 항상 더러움을 타지 않는 깔끔한 수세 공방분입니다. 종이컵 하나가 쏙 들어가고도 이 정도 여유가 있는 사이즈의 화분인데요. 7번 마리 화분은 4종 세트 구입 시 56,000원이지만 할인해서 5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8번 화분은 이렇게 환원분으로 제작된 꽃담 화분입니다. 귀여운 도트 리본으로 이렇게 포인트 되어 있는 화분인데요. 가격은 개당 14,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입니다. 3종 세트 구입 시 할인해서 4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역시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쏙 들어가는 사이즈라 빨간 포트 한 포트 딱 식재하기 좋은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다육이를 식재했을 때 더욱더 깜찍하고 예쁜 화분인데요. 사이즈 재봐드리도록 할게요. 입구 사이즈가 8cm, 높이는 9cm 나오는 화분입니다. 아래 깔끔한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8번 꽃담분은 3종 세트 구입 시 할인해서 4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9번 색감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붉은 색상 바탕 화분 한 점, 하늘 색상 바탕 화분 한 점, 그리고 핑크 색상 바탕 화분 한 점으로 세트 구성한 상품입니다. 개인적으로 8번 세트와 색상이 겹치지 않기 때문에 한 분이 구입하셔서 한 줄로 쭉 두셨으면 더욱더 예쁠 것 같고요. 사이즈 재봐드리도록 할게요. 입구 사이즈가 8.5cm, 높이 8.5cm 나오는 화분입니다. 역시 이렇게 빨간 포트 한 포트 딱 식재했을 때 너무나 깜찍하고 사랑스러운 화분인데요. 9번 꽃담분도 3종 세트 구입 시 할인해서 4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10번 화분은 정스공방에서 제작해주신 양 캐릭터 화분입니다. 귀여운 양과 반짝반짝 보석으로 이렇게 포인트 되어 있는데요. 가격은 개당 13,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입니다. 5종 세트 구입 시 65,000원이지만 10,000원이 할인된 금액으로 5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모두 정스공방이라고 이니셜이 새겨져 있고요. 동글동글 귀여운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베란다나 키핑장에서 이렇게 정리하시면서 식재하기 좋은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사이즈 재봐드리도록 할게요. 입구 사이즈가 6.5cm, 높이도 6에서 6.5cm 나오는 화분이고요. 역시 이렇게 빨간 포트 한 포트 딱 식재했을 때 깜찍한 화분입니다. 10번 정스공방 화분은 5종 세트 구입 시 10,000원이 할인된 금액으로 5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11번 화분과 12번 세트는 고미공방 화분입니다. 11번 세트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잔잔한 꽃에 리본을 묶어주신 이렇게 토분 디자인으로 제작되어 있는 고미 화분입니다. 가격은 개당 8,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이고요. 4종 세트 구입 시 할인해서 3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이렇게 빨간 포트 한 포트 딱 식재하기 좋은 사이즈 화분인데요. 입구 사이즈가 8cm, 높이도 7.5cm 나오는 화분입니다. 굉장히 물마름에 좋은 숨쉬는 흙으로 제작되어서 굉장히 물마름에 좋고 다육이가 잘 자라는 예쁜 화분이고요. 하나하나 이렇게 주물럭 형태로 제작해 주신 화분입니다. 11번 고미 화분은 4종 세트 구입 시 할인해서 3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12번 디자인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커다란 꽃송이로 포인트 되어 있는 고미 화분입니다. 역시나 이렇게 숨쉬는 흙으로 제작된 물마름에 좋은 화분이고요. 사이즈는 입구 사이즈가 8cm, 높이도 7cm 나오는 화분입니다. 베란다나 키핑장 맨 앞줄에 이렇게 빨간 포트 한 포트 딱 식재하기 좋은 사이즈 화분인데요. 12번 고미 화분도 4종 세트 구입 시 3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뒤로 보이는 13번 세트도 개당 8,000원에 판매하는 고미 화분입니다. 튤립꽃 두 송이를 이렇게 담아주신 화분이고요. 역시 이렇게 4종 세트 구입 시 32,000원이지만 할인해서 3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 감안하실 수 있도록 종이컵을 놓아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빨간 포트 한 포트 딱 식재하기 좋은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동일하게 8cm, 높이도 7.5cm 나오는 화분이네요. 같이 이렇게 한 세트 나란히 구입하셔도 너무나 좋은 화분이고요. 13번 고미 화분도 4종 세트 구입 시 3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14번 화분은 깔끔한 아이보리 색상 바탕에 잔잔한 꽃과 보석으로 포인트 되어 있는 산토방 공방 화분입니다. 가볍게 유약이 칠해져 있어서 항상 더러움을 타지 않는 화분이고요. 화분의 입구에 저는 이렇게 프릴 디자인으로 제작해 주신 화분입니다. 중품 창을 식재하기에도 좋은 사이즈의 화분이고요. 여러 포트 합식하시기에도 넉넉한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11cm, 높이도 10cm 나오는 화분이고요. 화분의 입구에 전도 이렇게 깔끔하게 담아주신 화분입니다. 다리랑 넉넉한 배수 구멍도 확인하시고요. 역시 이렇게 핑크 색상 꽃, 하늘 색상 꽃, 그리고 붉은 색상 꽃으로 세트 구성한 상품인데요. 14번 산토방 공방 화분은 개당 20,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이지만 3종 세트 구입 시 세트 할인으로 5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15번 화분은 꽃향기 공방 화분입니다. 이렇게 투톤으로 제작된 예쁜 꽃밭에 나비가 날아온 디자인의 화분이고요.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올라갈수록 이렇게 전이 넓어진 디자인의 화분입니다. 목대 있는 다육이까지 식재 가능한 롱분인데요. 가격은 개당 38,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15번 화분은 큰 할인으로 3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사이즈 재봐드리도록 할게요. 입구 사이즈가 9.5cm, 높이도 12cm 가까이 나오는 화분입니다. 언제나 봐도 마감이 깔끔한 수제 공방분이고요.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항상 더러움을 타지 않는 예쁜 화분입니다. 15번 꽃향기 공방 화분은 할인해서 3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16번 화분도 꽃향기 공방 화분입니다. 역시 이렇게 목대 있는 다육식재 가능한 롱분이고요. 하늘색상 꽃송이 속에 노란색상 반짝반짝 보석으로 이렇게 수술을 표현해 주신 너무나 마감이 깔끔한 수제 공방분입니다. 항상 더러움을 타지 않는 예쁜 화분이고요. 측면부터 뒤쪽까지 놓치시지 않고 꽃송이와 보석을 가득 담아주신 수공이 너무나 많이 들어가 있는 예쁜 화분입니다. 가격은 동일하게 개당 38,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이지만 오늘 영상에서 큰 할인으로 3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입구 사이즈가 7.5에서 8cm 가까이 나오고요. 높이도 13cm 나오는 화분입니다. 다육을 식재했을 때 더욱더 예쁜 화분이고요. 동글동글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너무나 깔끔하고 예쁘죠? 개인적으로 참 좋아하는 공방분입니다. 16번 꽃향기 공방 화분도 오늘 영상에서 큰 할인으로 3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17번 화분도 개당 38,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입니다. 역시 오늘 영상에서 큰 할인으로 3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보라색상 꽃송이를 이렇게 수술을 하나하나 정교하게 조각해 주신 화분입니다. 아래쪽이 조금 더 통통하고요. 위쪽으로 올라갈수록 전이 모아지는 디자인의 화분인데요. 입구 사이즈가 7.5cm, 높이도 12cm 나오는 화분입니다. 종이컵 하나가 모두 이렇게 넉넉하게 쏙 들어가고요. 이렇게 목대 있는 다육까지 식재 가능한 롱분입니다. 16번 화분과 17번 화분은 38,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이지만 할인해서 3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시켜 드리는 18번 화분은 언화분 공방 화분입니다. 역시 이렇게 토분으로 제작되어서 굉장히 물마름에 좋은 화분이고요. 입체적인 꽃코사지와 투톤으로 이렇게 바탕 색상을 담아주신 수세 공방분입니다. 가격은 개당 24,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이지만 3종 세트 구입 시 역시 오늘 영상에서 큰 할인으로 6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전을 넓혀주신 디자인은 9cm 나오고요. 전을 모아주신 디자인은 내경 사이즈로 8cm 나오는 화분입니다. 높이는 12에서 12.5cm 나오고요. 역시 이렇게 종이컵 하나가 모두 이렇게 쏙 들어가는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물마름에 좋아서 다육맘들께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시리즈의 공방분인데요. 오늘 영상에서 큰 할인으로 빠른 찜 하시고요. 18번 화분은 3종 세트 구입 시 할인해서 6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예쁜 수제 공방분들 큰 할인으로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마음에 드시는 화분이 있다면 영상 상단에 전화번호로 메시지 남겨주시면 되고요. 메시지가 어려우신 분들은 항상 편하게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는 길에 잊지 마시고 구독 꾹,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